I spent my life building a life for me. 2016년 8월 9일 고백했던 순간의 설렘을 잊지 않겠습니다. 2018년 5월 15일 한국에 가기로 결심했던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을 아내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랑 서승우. 당신을 남편으로 맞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신부 전민아. 아니, 우리만큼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사랑해. 승우 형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목소리로> 우리家家那太一哦火火的永不要熄然呢就是要 사랑해. 신랑 서승우 군은 신부 전민아 양을 아내로 맞아 평생 지금 의 순간처럼 변함없이 아끼고 사랑하겠습니다사랑 하겠습니다! <목소리로> 나의 세상을 넓혀준 당신과 함께 우리 남들이 부러울 정도로 멋지고 행복한 세상을 만들어가자. 고을의 제주에서 당신은 빵 서스모. 재 만큼 열심히 할 거고 For you but i would not give you up for anything i would not give